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월드코인 대폭등 가자 이렇게 이제 분석 영상 준비해 드릴 겁니다. 일단 미국 연준이 드디어 이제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중 기준금리가 5.5%였어요. 미친 고금리 국면에서 이제 경기 침체 우려가 이제 부각이 되면서 금리를 0.5% 수준으로 인하를 결정했고 금리가 5%로 낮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이제 11월 달 그리고 12월 달 두 번 정도 더 금리 인하를 진행해서 기준금리를 한 4.25% 수준까지 낮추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미국의 금리를 낮추면 신흥국들의 금리도 낮아지고 금리가 낮아진다라는 거는 곧 돈이 많이 풀린다. 저금리로 다시 자금을 끌어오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금융시장과 자산시장의 유동성 공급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8250까지 3% 정도 이제 빗썸 기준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자, 월드코인은 비트가 3% 오르니까 그 두 배, 6% 이상의 상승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드코인 지금 9월달 고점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어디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 가능한지에 대한 부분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이 폭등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 최대한 뚱뚱하게 미친 수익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본격적인 월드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8월달, 9월달 비트가 조정받으면서 지금 수익을 못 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9월에 조금 강했던 에이브 코인에 대한 타점 9월 4일에 공략을 해드렸고요. 16만 6천원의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 자, 여기서 이제 하루 만에 14%가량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그 전에도 제가 똑같은 코인의 타점을 16만 3,500원에 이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9월 2일에도 16만 3,500원 가격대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여기서도 동일하게 과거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10%, 14%, 도합 24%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고, 자, 이때는 제가 다른 코인들 타점 잡아드리느냐고 에이브 코인의 재공략 타점을 노려보지 못했으나 공략했다면 또다시 16% 정도의 상승을 이 박스권 등락 안에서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매수하기 좋은 구간들이 왔을 때 10에서 15%가량 단타로 수익을 반복적으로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비트코인이 완전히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전환되기 전까지 이런 알트코인의 파동, 단기적 이런 파동을 잘 이용해서 반복적으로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전략을 세워나가야 된다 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9월 2일에도 에이브코인 단타 성공, 그리고 9월 4일에도 에이브코인 단타 성공, 그리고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같이 눌림목 자리 급등 코인들 타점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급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주에도 무너졌다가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기 시작하는 코인들에 대한 상승 divergence의 타점들 잘 선별해서 공략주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문자 남기셔서 종목 선정과 타점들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빗썸 차트 기준 원화 트레이딩 뷰로 이제 지지선과 목표가 전략을 빠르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월드코인의 이제 3월달 고점 자리가 16,700원, 16,800원 그 정도 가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2,600원 부근까지 한번 가격을 방어해주고 그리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중장기 관점에서의 이제 매물대는 2,800원 부근이 일단은 중기 관점에서의 이제 목표가 라인이 되고, 일단은 큰 그림에서 중장기 관점에서의 목표가 전략을 세워드리면 피보나치 되돌림 선을 그었을 때 밑으로 5,200원 가격대가 일단은 당분간 10월까지의 중기 목표가, 그리고 만약에 5,200원짜리도 돌파한다면 월드코인의 상방 7,500원까지 일단은 중장기 관점에서 매물대 여기까지 바라보시면 된다. 자, 실제로 상장 이후에 이 가격대 돌파 못하고 꺾였고요. 돌파 못하고 조정받았고 돌파했고 나중에 그 자리를 깨면서 무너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 자리 시세가 나온다 하더라도 5,200, 7,500짜리는 강력한 매물대니까 이 가격을 일단 연말 목표가로 선정하시고, U커브 반등 구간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유의미한 저항 가격대에서는 일단은 꺾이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이 저항대 매물대 꺾이면 이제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적정 가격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돌파 여부를 체크한다. 이렇게 일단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4시간 분봉상, 자, 월드코인의 변곡, 최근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토대로 반등자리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윗꼬리 달고 돌파하지 못한 2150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그다음에 2150원짜리 돌파하면 그 다음 상방 2400, 그 다음 상방 2850, 그 다음 상방 3500, 그리고 그 다음 상방 4200에서 4600, 4500짜리를 저는 이제 단기 목표가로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2150원과 2400원 매물대 돌파 여부를 체크해 주시고 돌파를 못하면 박스권 구간에서 단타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단 이 상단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상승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1파 목표가 2850, 눌림목 제공, 눌림목 2파 조정 시 2150 반등 여부 체크하시고 반등하면 재공략, 그 다음 3파 목표가 3500, 그다음에 1파 2800을 돌파했기 때문에 그 자리 깨지 않고 반등하면 재공략, 그 다음에 이제 5파동 목표가는 어디까지? 4,500원까지. 일단은 단기적 관점에서는 1파 조정파, 3파 조정파, 5파동 기록하면서 끊어서 얼마까지? 2850, 그 다음 3,500원, 그 다음 4,500원, 그리고 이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6월달 박스권의 상단을 또다시 돌파하면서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진다면 그때는 5,200, 7,500원 수준의 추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월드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간략하게 점검을 했고요. 자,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이밍 같이 체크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 번호로 월드코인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2주에서 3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50에서 100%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20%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5에서 20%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20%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1,000만 원 기준 20%면은 200만 원 수익, 5천만 원 기준 20%면은 단타로 1,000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50에서 100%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